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동영상에서 PYNQ Z two 보드에 대한 소개와 간단한 예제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보드를 실제로 보여드리면, 자, 핑크색의 작지만 강력한 보드인데요. Cortex 에이나인의 dual core 프로세서에 알티엑스 세븐 에프피지에이가 달려있고 오백십이 메가의 디디알쓰리 메모리, 이더넷과 유에스비, 에이치디엠아이 및 버튼, 스위치들과 라즈베리 파이 및 아두이노와 연결할 수 있는 핀들도 제공합니다. PYNQ란 Python Productivity for Zynq의 줄임말로 Zynq를 파이썬을 이용하여 개발할 수 있는 하나의 framework인데요. 주피터 노트북을 개발 환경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별도의 환경이나 에스디케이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피터 웹서버를 통해 데스크탑에서 보드와 소통하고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개발 환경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보드의 환경은 주피터를 제공하기 위해 IPython 커널이 우분투 리눅스에서 실행이 되며, 이 파이썬 커널이 피엘 영역인 아이피에 접근하기 쉽도록 하드웨어 C 드라이버들을 파이썬 패키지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개발자가 에프피지에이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파이썬과 웹을 이용하여 쉽게 에프피지에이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PYNQ에서는 overlay라는 클래스를 이용하여 피엘 영역으로 bitstream을 단 두 줄의 코드만으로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점을 통해 여러 bitstream 파일들을 에스디카드에 저장하여 여러가지 버전들을 쉽게 다룰 수가 있습니다. 제가 PYNQ를 소개하면서 Zynq와 overlay라는 용어를 썼는데요. 이 용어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Zynq라는 것은 자일링스에서 만든 ARM 프로세서와 에프피지에이를 원칩화한 device를 뜻하는데요. ARM 프로세서, 즉 씨피유 파트를 processing system인 PS 영역이라 부르고 에프피지에이 파트를 programmable logic인 PL 영역이라 부릅니다. PS 영역은 씨피유 역할과 비슷하게 데이터를 연산 처리하도록 제어하거나 아니면 입출력 데이터를 관리하는 부분이고, 에프피지에이는 내가 원하는 기능이나 연산을 만들기 위해 칩 내부 회로를 프로그래밍하여서 재구성할 수 있는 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에프피지에이는 특성상 로직 회로를 프로그래밍이 가능하고 병렬적으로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전력으로도 빠른 연산 속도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overlay라는 것은 제가 만약에 에프피지에이를 디자인해서 bitstream까지 만들었으면 이것을 사용자가 하나의 라이브러리인 것처럼 쉽게 갖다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로그래밍을 할 때 프로그래머가 모든 코드를 짜는 것이 아니라 라이브러리를 불러와 기능을 사용하는데요. 그것처럼 PYNQ에서는 하드웨어로 디자인된 overlay를 파이썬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overlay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ase overlay란 것은 PYNQ에서 제공되는 기본적인 overlay인데요. 이 overlay를 사용해서 보드의 주변 기기들을 별도의 overlay 구성 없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base overlay는 보드의 주변 기기들을 제어하는 하드웨어 아이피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 아이피들이 진큐의 PS 영역에 연결되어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base overlay에는 에이치디엠아이나 엘이디 스위치 같은 하드웨어들을 바로 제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 같은 overlay를 디자인해서 구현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 실습에서는 원래 유튜브에 있던 PYNQ example을 기반으로 약간의 설명을 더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실습을 통해서 overlay 개념과 PYNQ 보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해하신 후에 에이치엘에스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고 심화 버전인 PYNQ 보드로 딥러닝 하는 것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PYNQ 보드 초기 설치가 필요하시면 일 점 삼 영상인 PYNQ OS 세팅을 통해 PYNQ 보드 환경 세팅을 하신 후에 이 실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먼저 Vivado에서 프로젝트를 만들 때 타겟 보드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Vivado를 설치할 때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설치되지 않기 때문에 PYNQ Z two 보드 이미지를 Vivado에 다운받아놔야 합니다. 그래서 보드 이미지를 PYNQ 홈페이지에서 다운받고요. Vivado 설치 경로 중 보드 폴더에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데요. 그 다음에 Vivado를 열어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아까 추가했던 PYNQ Z two 보드를 타겟으로 만듭니다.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면 블럭 디자인을 추가하고요. 그리고 Zynq 프로세서 아이피를 불러옵니다. Zynq 프로세서 자동 연결을 눌러주고요. 이 아이피는 피에스와 피엘을 연결시켜 데이터를 송수신하도록 configuration을 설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희는 Zynq에 EMIO 지피아이오를 쓸 것이기 때문에 이 아이피를 더블 클릭해서 나오는 configuration 창에서 이엠아이오를 체크합니다. 지피아이오는 General Purpose 아이오 포트로 피에스가 주변 장치와 통신할 때 일반적인 용도로 쓰이는 포트인데, 이엠아이오라는 것은 피에스가 통신할 때 쓰는 핀들을 피엘 영역으로 끌어와서 쓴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존슨 카운터 아이피 블록을 만들 건데요. Add Sources를 하여 카운터 블록을 추가를 한 다음에 이 주소로 가셔서 Verilog 코드를 복사하여 가져옵니다. Verilog 코드를 붙여넣기 하고 블럭 디자인에서 카운터를 불러옵니다. 이 카운터는 go right라는 신호를 영으로 하면 엘이디가 clock에 따라 한 개씩 켜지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go left를 영으로 하면 left가 왼쪽으로 이동하는 카운터입니다. 이 카운터는 clock에 따라 값이 바뀌는데 피에스에서 나오는 clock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clock divider로 clock을 분주시킵니다. 이번에는 clock divider 코드를 가져와서 디자인을 만들 겁니다.
피엘씨에서의 리셋이 active low이기 때문에 리셋 조건 값을 영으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엠아이오, 지피아이오 포트의 특정 와이어만 쓰기 때문에 슬라이스로 와이어를 특정시켜 연결시켜 줍니다. Right, left, stop 신호에 따른 슬라이스를 만들고 슬라이스를 더블 클릭해서 지피아이오 포트에서 쓸 와이어 번호를 설정해 줍니다. Left는 영 번 와이어를 쓰고 Right는 일 번, Stop은 이 번을 씁니다. 카운터의 각 포트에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핀들을 export하여 아웃풋을 만드는데 이 포트의 이름은 엘이디스로 합니다. 그리고 에이엑스아이 포트는 안 쓰기 때문에 에러를 피하기 위해 옵션을 제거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오 포트 핀을 설정을 해줍니다. Constraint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에프피지에이 아이피가 보드의 아무 핀으로 설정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예를 들면 엘이디 같은 경우 보드에 핀 번호가 있는데 이런 정해진 핀들을 지정해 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을 저희가 직접 코딩을 할 필요는 없고요. Constraint 파일을 추가한 다음에 다시 제조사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엑스디씨 파일을 다운받아서 압축을 풉니다.
그런 다음에 모든 내용을 복사하고 여기에 붙여넣습니다. 현재는 모든 핀들이 주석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원하는 엘이디 핀들만 주석 처리를 해제합니다. 여기서 getPort의 이름은 우리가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설정한 이름과 같아야 하는데요. 그래서 엘이디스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bitstream 파일을 아, 만들기 전에 wrapper를 만들고 top level로 만들어야 돼요. 어, 오류가 좀 있었는데요. sources list가 다음과 같아야 합니다. 이것은 가장 상위 레벨의 블럭으로 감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bitstream 파일을 쓰고 기다리면 됩니다. Bitstream 파일 쓰는 게 완성이 되면 티씨엘 파일도 만들고 이름을 바꿔서 두 파일들을 PYNQ 보드에 업로드를 합니다.
파일 업로드는 주피터 노트북에서 보드에 접속하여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트북을 하나 만들어서 PYNQ overlay를 불러와 bitstream 파일을 업로드하고 지피아이오 함수도 import합니다. 지피아이오 함수를 쓰는 것은 PYNQ reader docs의 사용법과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코드를 복사한 뒤에 우리의 존슨 카운터에 맞게 고칩니다. 여기 이 get G P I O pin 함수를 통해 아까 블락 디자인 했던 그 지피아이오 핀들을 매핑해서 아웃풋에 핀을 매핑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left에 일을 쓰고 stop에도 일을 써서 left와 stop의 값을 집어넣으면 엘이디가 오른쪽으로 shifting을 하는데 active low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코드를 실행시키면 다음과 같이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런데 clock이 아직도 빠르기 때문에 비바도로 다시 설계하는 것보다는 피에스에 clock을 직접 낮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overlay를 설계하는 방법을 실습을 해봤고요. 우리가 한 것을 정리해보면 존슨 카운터를 PR 영역에서 만들어서 피에스에서 EMIO GPIO 포트로 신호를 주어서 동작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PR 영역에 bitstream 파일을 올릴 때는 PYNQ의 overlay 함수를 통해 올렸고 피에스에 파이썬에서 GPIO 핀 mapping을 통해서 left나 right, stop 신호를 주었습니다. PYNQ 보드를 활용한 예제들은 다양하게 있는데요. PYNQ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HLS 프로그래밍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드리고 이제 딥러닝을 가속화하여 이 PYNQ 보드에서 실행시키는 비엔엔 PYNQ에 대한 소개와 함께 training부터 build, 테스트까지 세 단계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